현재 모든 전자기기의 반도체는 0과 1로 정보를 처리하는 2진법 기반입니다. UNIST 연구진이 성능 개선을 위해 세계 최초로 3진법 반도체를 구현해 반도체 산업의 혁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개발이 한창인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운전자를 대신해 컴퓨터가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고 대처하는 건데, 여기에는 수많은 반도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정보를 빠른 시간에 처리하는 게 관건인데, 성능을 높일수록 소비 전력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반도체 기술이 유니스트 연구진에 의해 세계 최초로 개발됐습니다.
세 번째 2도 만들어서 세 번째가 전력 저희 2%로 가면 0이고 2%로 가면 0. 저희 칩 플러스 다른 하다 보니까 좀 숫자 적은데 이제 저희 칩만 넣는다고 치면은 그래서 또 1000만 개가 있으면 저희는 한 40% 증가하니까 한 1000.
이른바 3진법 반도체인데 0과 1만 사용하는 2진법이 아니라 0과 1, 2까지 사용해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소비 전력은 2진법 반도체의 1000분의 1로 줄고 소자도 60%만으로 같은 기능을 하고 처리 속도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핸드폰을 매일 충전하시는데 그 이유가 전력 소모가 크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저희 칩을 동일한 면적에 그냥 동일하게 썼다면, 즉 1000일에 한 번만 충전해도 되는 거죠.
삼성전자의 지원을 받아 진행 중인 이 연구는 현재 8인치 웨이퍼에 수백 개 반도체를 넣어 대량 생산이 가능한지 검증하는 단계로 2, 3년 뒤 상용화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업계에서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사물 인터넷과 로봇 기술 발전에 혁신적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3진법 반도체가 세계 최초로 상용화되면 우리나라가 미래 반도체 패러다임 변화를 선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ubc 뉴스 윤주웅입니다.